안녕하세요. 저는 DONGSEO UNIVERSITY 정보보안학과 책임교수를 맡고 있는 이훈재입니다. 여러분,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해킹 피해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알고 계시나요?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이 연간 육천사백억 원, 랜섬웨어 공격 피해 금액이 일조 오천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 학과는 이러한 해킹 보안 문제를 해결할 참신한 인재를 필요로 하고 있고, 열정적인 신입생을 모집하기 위하여 정보보안학과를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정부 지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오 개 중심학과 중에 하나이며 정보보안 분야 최고의 글로벌 실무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실무 중심으로 정보보안학과 교육과정을 이미 개편하였고, 삼 개 분야인 해킹과 네트워크 보안 분야, 포렌식을 포함한 융합보안 사회안전 분야, 마지막으로 보안 프로그래밍을 포함한 secure coding 분야에서 기초부터 정보보안 심화, 융합 과목으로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교과 영역으로는 부산경찰청과 함께하는 동백 아이씨티 봉사활동, 상반기에는 해킹 경연대회, 하반기에는 포렌식 경연대회를 개최하여 학생들로부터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탐정 과정인 국제산업기밀보호관리사 일 급 자격증 과정을 특별히 개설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특장점으로는 경찰학과와 연계한 사이버 경찰 보안 연계 전공을 공동 개설해서 복수 전공, 부전공을 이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찰행정학과의 학생과 정보보안학과 학생이 융합되어 수업받는 분반으로 아주 인기가 좋은 연계 전공입니다. 학과의 진로 분야는 암호, 정보보안, 네트워크 보안, 해킹 방어, secure coding, 포렌식, 탐정조사 실무 등으로 특화되어 있습니다. 보안 관련 업체로는 에스케이인포섹, 안랩인즈 등 국내 탑삼 보안업체, 아이씨티 관련 업체로는 삼성, 엘지, 에스케이 등 대기업, 그리고 에트리 부설 국가보안기술연구소 등에 취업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로 좋은 학과, 최고의 정보보안학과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